여러분, 저는 더트롯쇼 김해특집 대기실 부스에 와 있습니다. 오늘 김해를 흥으로 물들여 주실 스타분들을 만나볼 건데요. 대기실에서 과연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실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그런 시간을 한번 엿보는 시간을 저와 함께 가져보실 건데요. 가장 첫 번째로 만나보실 분들 어떤 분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와, 안녕하세요. 어머나, 붕어빵이다. <laughs> 와, 반가워요. 아니, 오늘 또 더트롯쇼 김해 특집이잖아요. 오늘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된 소감이 어때요?
네네. 김해 특집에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초대해 주신 만큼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와, 오늘 어떤 곡 불러주실 거예요?
저는 어, 남진 선생님의 오빠 아직 살아있다를 준비했고요.
어. 아.
저는 드디어 제 신곡 울아버지라는
이야, 오, 오늘 따끈따끈한 신곡도 들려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는 두 분이 김해 특집을 위해서 스페셜한 무대도 준비를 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어떤 무대일까요?
박현빈 선배님의 댄싱 퀸이라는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
땡신키.
와, 제목만 들어도 일단 흥이 넘치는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
정말 며칠 동안 민호한테 한 몇 시간 동안 계속 가르치면서 혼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많이 고생했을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와, 민호군 어땠어요? 댄싱 퀸 무대 준비하면서.
와, 춤이 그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laughs> 오, 육, 칠, 팔.
네, 네.
춤을 춥시다. 밤이 새도록.
와!
여기까지.
선공개였습니다.
민호 군이 얼마 전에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슬픈 감정을 잡을 때 형이랑 헤어지는 상상을 한다고 인터뷰를 했어요.
네네, 맞습니다. 제 동생이지만 대견스럽기도 하고 좀 마음이 찡한 느낌도 있더라고요.
어, 어, 뭉클했을 것 같아요, 형으로서.
네, 맞아요.
그쵸? 여기서 두 분이 얼마나 서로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즉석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신 있나요?
아, 네, 네.
형에 대해 얼마나 안다고 생각해요?
팔십이.
어, 팔십이 퍼센트. 우리 민우 군은 동생에 대해 몇 프로 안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형이니까 저는 백 퍼센트죠.
와! 제가 질문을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자, 형 황민우 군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자, 생각하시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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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이거 상상도 못한 질문.
일단 동시에?
동시에 제가
동시에 이야기.
어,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감자탕.
닭가슴살! 아, 닭은 맞췄었는데.
형이 닭가슴살을 좋아한다고?
아니, 요즘 신곡을 준비하고 있어서 네, 지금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관리.
아, 계속 닭가슴살만 먹는
이제 미, 그러니까 옆에서 민호는 제가 닭가슴살 먹는 것만 봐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줄 알았나 봐요.
아. 아니, 근데 이건 인정해줘야겠다, 그러면.
네.
형을 많이 관찰을 했네요, 그래도.
네.
두 번째, 형 황민우 군은 몇 학년 몇 반일까요?
모를걸요?
<laughs> 자, <laughs> 이 어안이 벙벙한 표정에서 이미 답이 나온 것 같은데 형이 몇 학년인지는 알죠?
몇 번이요? 네, 삼 학년이죠. 삼 학년인데
어.
잠깐만, 몇 번이지?
야, 이제 형도 기억하면
제 문제는 하나, 둘, 셋!
잠시만.
삼 학년 일 번! 삼 학년 일 번 아니야?
몇 반인지 지금 사 반?
사 번이요. 어.
사 번이 있었어?
자, 실패!
사 번이 있었어?
자, 바로 이어서 이거는 맞춰줘야죠. 우리 동생 황민호 군이 어제 먹은 점심 식사 메뉴는?
어제 같이 안 있었어요. 아니, 어제 같이 안 있었어요. 왜냐면 저는 혼자 공연하러 가고 얘, 얘도 또 다른 데 공연하러 가고 같이 안 있었는데?
오늘 오늘 최초로 모든 문제 실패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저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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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지금. 아, 저녁 메뉴. 아, 그러면은 이-
나 저녁도 몰라.
아, 아니, 아니, 잠깐, 잠깐.
나 안 봤어, 내가.
저녁도 몰라요? 자, 아침, 아침, 아침은 같이 먹었을 거 아니에요, 아침.
아니요.
어, 저 새벽에 나갔어요.
정답.
여러분은 현실 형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낯설지 않잖아요. 사실 이게 더 익숙하답니다, 저는. 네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갈게요.
마지막 문제는 맞히자.
한 번만 맞추자, 제발.
하나는 맞춥시다, 우리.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우리 동생 황민호 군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이거는 맞출 수 있죠.
저도 모르는데.
아, 민호 군이, 민호 군이 모르면은 <laughs> 내가 아나? <laughs> 자,
너가, 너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속으로만 생각해 주세요.
아니, 힌트, 근데 힌트 줘도 되나요?
맞자, 맞. 그래, 하나는 맞춰야 되니까 가볍게.
이게 뭐야?
내 마음속에 저장. 황민호 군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하나, 둘, 셋!
창밖의 여자.
님이요. 아,
땡! <laughs> 모두 다 틀렸습니다.
질문이 너무해요.
너무 어려웠네요.
아, 자, 질문이 너무 어려웠어요.
아니, 솔직히 질문이, 아, 좀 더, 더 없어요.
아유, 아쉽네요. 더 없냐고요? 또 다음 특집이 있다면 인터뷰 갈 테니까 그때까지 서로를 조금 더 <laughs> 알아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더트롯쇼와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더트롯쇼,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어, 항상 저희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쁘게 봐주신 만큼 저희가 좋은 무대로 꼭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저랑 굉장히 친분이 두터운 분을 만나뵈려고 합니다. 따라오시죠. 똑똑. <gasps> 어머, 어머, 뭐야.
왜요?
왜 혼자 봄이에요?
어머, 어, 눈부셔.
꽃놀이 가려고요.
혹시 오늘 김해에 꽃놀이 오셨다는 <laughs> 맞으시죠?
네네네, 저예요. 저예요. 혹시 꽃놀이 같이 오시려고 오신 거예요?
어, 아, 네네, 맞아요. 잠깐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같이 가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간 봄이 앉아 계시네요.
꽃이요.
<laughs> 아, 오늘 또 이렇게 김해에 꽃놀이 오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오늘 더트롯쇼 김해 특집에 오신 소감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꽃, 인간 꽃으로 변신해가지고 무대에 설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 오늘 의상의 포인트가 좀 따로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꽃놀이를 가고 싶은 그 마음 설렘.
꽃놀이를. 아,
가기 전에 그 설렘이 사실은 더 가득하잖아요.
아, 그쵸, 맞아요.
그리고 막상 꽃을 봤을 때 기분 좋음과 꽃을 만나기 전에의 설렘과 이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한 컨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어. 그래서 그런지 꽃놀이 가요랑 걸맞게 귀걸이도 꽃, 의상도 꽃, 심지어 여기 제가 포인트는 여기가 아닐까 싶어요. 손목에 <laughs> 포인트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네, 꽃을 터치할 때 꽃이 상하면 안 되잖아요.
네. 꽃을 터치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꽃놀이 가요, 우리 같이 꽃놀이 가요.
아, 아, 약간 터질 듯한, 아, 어리 가요.
이렇게 터질 듯한 꽃 봉오리를 만 꽃놀이 가요, 우리 같이 꽃놀이 가요.
우리 같이 꽃놀이 가요. <laughs> 아, 그러면 또 홍자 언니는 김해하면 생각나는 거라든지 좋은 추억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네. 음흠. 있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처음으로 친구들이랑 돈 주고 음식을 사 먹은 게 있는데 바로 김해에서 유명한 뒷고기예요.
음. 어. 뒷고기요?
그때 처음 맛봤는데 제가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었어요. 그때 그 학창 시절이기 때문에 별로 돈이 없잖아요.
어.
친구들끼리 같이 이제 뒷고기를 사 먹었는데 그 분위기를 잊지 못해요.
그래서 뒷고기를
그 엄마 아빠를 대동해서 함께 가지 않은 고기를 사 먹는 그 뒷고기의 맛은 너무 스릴이 있었고 술 안 먹었어요.
어, 그치, 그치. 어.
안 먹었지만 정말 너무 스릴이 있었고 맛났고 정말 달콤했고 그 뒷고기가 그 김해에서 난 정말 맛있는 뒷고기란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맛있, 어. 저도 그러면 뒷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김해에 와서 오늘 한번 홍자 언니의 추천을 받아서 김해 뒷고기를 한번 먹어보고 가도록 해야 되겠어요.
네. 꼭. 정말 맛있어요.
또 그러면 오늘 무대를 특집이니까 좀 스페셜하게 좀 꾸며주신 무대가 있어요?
네. 해야죠, 해야죠. 어, 오늘 꽃놀이는 갈 거고요.
네.
제가 한 세 곡을 갖다가 엮어왔거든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그 유명한 메들리?
네네네. 굴비 엮듯이 아주 엮어와가지고, 그 엮어와서 우리 여러분들 더블 화탕을 드신 것처럼 따뜻하게 제가 흔들 수 있게 신나게 준비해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우리 더트롯쇼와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이 초여름을 맞이하시는 꽃놀이를 한번 가시면서 한 번 더 설렘을 느끼는 여름을 맞이하면서 더 트롯 뉴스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아.
행쇼!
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아, 예. 아, 예슬 씨.
아, 아, 마치 제가 오지 않을 것처럼 편안하게 계셨네요.
아이고, 이게. 아니, 이게 얼마, 이게 얼마만이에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최대한 자연스럽게 좀 있어 달라 그래가지고.
아, <laughs> 아, 너무 부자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평소랑, 평소랑 똑같이 약간 좀 명상, 명상을 좀 했어.
아, 평소에도 조금. 아, 아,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더트롯쇼 김해 특집에 오셨으니까 한번 소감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더트롯 연예뉴스 팀, 어, 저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무대에서 유쾌하게 노래하는 사람, 개그맨 가수, 개가수 연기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후!
반갑습니다. 네.
아니, 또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핫한 신곡이 나왔다고 들었어요.
네네. 음. 아, 그리고 오에스티로 한번 나왔던 거를 다시 이렇게 또 이제 편곡도 좀 신나게 해서, 어, 아, 어, 사라지기에는 너무 좀 아쉽고 아까운 노래라서 제가 다시 한번 따끈따끈하게 어, 되고, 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맞죠.
아, 맞아요. 아, 그쵸. 음, 맞습니다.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안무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너무 한 번 들으면 귀에 콕콕 박혀요.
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제목이 일단 임팩트가 너무 있어서 한번 짧게 들려주세요.
아, 아, 그쵸. 네, 네, 이번 신곡은, 어, 노래 제목에 좀 기대어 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시원 떴다 떴어 됐다 됐어 떴다 됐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후. 아, 진짜가 왔다. <laughs> 아,
가짜는 가라 지금부터 달려가 보자.
아, 어.
아니 날아가 보자.
와, 제목 따라 뜰 영기 오빠의 신곡 떴다 떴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제 노래가 아무리 좋아도 사랑의 포인트보다 못 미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좀 특별한 스페셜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또.
네. 네. 그렇죠. 엄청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죠.
네네, 어떤 무대죠?
뭐요?
<laughs> 저랑, 저랑 같이.
<laughs> 아, 그쵸. 예, 예, 알지.
에이, 너무하시다.
알지.
으유, <laughs> 정말 서운할 뻔했어요.
에이, 그. 네.
<laughs>
같이 이제 함께 하는 무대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음, 파트너라는 곡을 준비를 했죠.
네네. 그쵸.
우리 남진 선생님 노래 파트너를 이제 우리 예슬 양과 함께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이제 서로 좀 자기적으로 쳐다보면서, 네, 그렇게 연기죠.
맞습니다.
무대 위에서 하는 연기, 꽁트.
그쵸, 그쵸. 하나의 꽁트 그냥 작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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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트로트 뮤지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잠시 후에 있을 저희의 스페셜한 무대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laughs> 아니, 아, 물러가 주셔가지고 대기 순서가 많아요.
네. 벌써 마지막이요? 음, 저는 아직 물러갈 준비가 안 돼 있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다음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더트롯쇼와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어, 좀 천천히 물러가고 싶은데. 네. 아, 더트롯 쇼나 더트롯 연예 뉴스를 통해서 정말 많은, 어, 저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정말 많은 트로트 가수분들이 좋은 기회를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화이팅입니다. 정말 응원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권영기의 떴다 떴다 화이팅!
죄송한데 권연기가 아니고요.
아, 아 연기.
네, 연기로 활동한 지가 삼 년이 넘었는데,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영기의 떴다 떴어 화이팅!
네, 권연기 틀린 거 꼭 내보내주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반갑습니다. 가수 강예슬입니다. 아, 여기 마이크.
예.
<laughs> 와, 아니 대기실에서 뭐 하고 계셨어요?
아무래도 날씨가 좀 <laughs> 우중충하다 보니까 얼굴에 좀 페인트 칠을 좀 했습니다.
네네. 아, <laughs> 아, 꽃단장을 오늘 또 특별하게 김해 특집이다 보니까 또 우리 선배님께서 꽃단장을 하고 계셨군요. 아니, 오늘 또 더트롯쇼가 특별하게 이렇게 특집, 김해 특집인데 이 소감이 어떠세요?
예. 아, 그냥 해도 사실 좋은 방송인데 특집으로 <laughs> 어, 하니까 여기에 또 참여했다는 자체만 해도 너무 큰 행복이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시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우리가 더트롯쇼 위용을 또 과시하려면 정말 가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아, 아,
저도 오늘 정말 노래를 열심히 하려고 계속 지금 되뇌이고 있습니다.
와. 와, 선배님이 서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든든한데 저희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니, 오늘 무대에서는 어떤 곡을 불러주실 예정이세요?
어, 태클을 걸지 마.
아, 태클을 걸지 마.
그리고 어, 후배 가수가 불러가지고 최단 시간에 백 점 점수가 제일 단시간에 나왔던, 예, 못난 놈.
네.
예. 그래서 어, 제 별명이 못난 놈이 아니고 잘난 놈이 되었습니다.
명곡입니다. 아, <laughs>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어, 마지막 곡으로 이제 국민 여러분께서 히트시켜 주신 안동역에서 이렇게 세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야.
네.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우리 또 진성 선배님은 올해 초에 공식 팬클럽이 창단이 되었잖아요.
네. 예.
팬클럽이 창단되었으니까 회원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팬클럽 여러분, 여러분은 어, 한 분 한 분 저희 굉장히 좀 귀중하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다 귀하게 여기면서 어, 제가 가요계 생활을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어, 가요계 생활을 그만둘 때까지 여러분과 같이 같은 길을 어, 동반의 길을 간다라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여러분들을 섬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들은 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트롯쇼 엠씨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재다경 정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난 알고 있었어.
안 지워질 시간 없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라. 나는 그대의 보금자리. 내 자신 울어주라.
우리 지금 꽃놀이 가요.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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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잔 가시오. 슬픈
열아홉에
어, 김해까지 와서 이렇게 더트롯쇼 특집을 하니까요.
네, 만끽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무대와 더 큰 우리 축제로 함께하려면요.
정말 어, 서울에서 한 녹화보다 정말 더 의미 있고 뜻깊었습니다.
오늘 사이 앞에 네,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무대에서는 어, 두 번째 곡 어머님 사랑합니다라는 곡을 불렀는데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머니 아버님들이 들으시고 좀 눈물도 흘리실 만한 곡으로 준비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좋습니다.
발 밑에 신경 쓰시면서요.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사발 간격 지켜주시고요. 네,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분들이 너무나 고심 있게 잘 만들어낸 축제까지 또 우리 더트롯쇼까지 예, 어, 했으면 좋겠네요.
네, 더트롯쇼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송가인이었어라.
우리 이동할 때 앞사람의 간격 너무 밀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